오늘은 131강입니다. 131강부터 먼저 이제 말씀드리는데, 제가 제일 먼저 말씀드릴 것은 태초라고 하는 것을 왜 내가 이렇게 강조를 하느냐, 에덴 동산이 대관절을 어디기에 그렇게 강조를 하느냐, 또 진리가 무엇이길래 그렇게 강조를 해서 얘기를 하느냐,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세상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 말고도 진리의 세상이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확실히 알고 그렇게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시대가 이제 그렇게 됐으니까요. 그럼 어떤 시대냐 그러면은 이 우주는 이제 모든 천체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돈단 말이에요. 하늘이 돌고 땅도 돌고 다 돌아요. 그게 도는 과정에서 수십 개 또 수십만 개 뭐 이런 것하고 전부 연관관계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돌거든요. 그러니까 그 연관관계가 있어가지고 도는 것이 그걸 가지고 뭐라고 그러냐면은 운영이라고 그래요. 운영. 운행 또는 운영. 하나님이 운영하신다 그래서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운영이란 말이. 그래서 운영이라고 하는 말이 거기서 나왔는데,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다 지으셨으니까 그걸 막연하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그 말씀이 어떻게 생겼는가, 말이, 그리고 글이 어떻게 생겼는가, 그것도 이제 해야 되겠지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정확하게 진리와 일치된 학문을 해야 되고, 또 정확한 종교를 가져도 그런 종교를 가져야 되고, 뭔가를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모르면은 아무리 해도 뭐 틀린 것, 가설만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수박 겉핥기식으로 얘기를 하게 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태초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태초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거든요. 태초에 에덴 동산이 왜 그러냐? 그러면 왜 이렇게 하필 이때 와가지고 갑자기 어떤 영감이 나타나가지고 태초를 얘기를 그렇게 했었느냐? 그렇게 생각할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아니, 지금 잘 살고 있는데 뭘 태초를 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든 것이 돌면서 주기를 일으킨다고요. 큰 주기, 작은 주기, 심지어는 뭐 일주일도 있고 또는 17년도 있고 12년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주기를 일으켜요. 그 전부 다 우주에 있는 그 천체들과의 상관관계에서 일어난 일이 주기거든요. 그 가장 큰 주기가 뭐냐 그러면은 태초로 다시 돌아가는 주기가 있어요.
그걸 창조주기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창조했을 때하고 또다시 창조주기가 왔을 때만이 완전하게 세상이 바뀌는 거예요. 그 안에는 완전하게 바뀌지 않죠. 100% 다 바뀌지 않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걸 알리기 위해서 완전하게 다 바뀌는 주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대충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 주기가 몇 년 주기로 창조 주기가 오는 것이냐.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하나님한테 묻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때와 기한은 하나님께 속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감히 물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따져봤어요. 그 노아 홍수 이전에는 1000년 가까이 이렇게 사람들이 살았거든요. 그런 것까지 대를 다 따져가지고 이렇게 해보니까 약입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약이에요. 약 12,000년 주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이 생각으로 가지고 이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 주기가 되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에 살아왔던 그것은 어디서 생긴 세상이냐 그러면은 에덴 동산에서 딱 잘려가지고 여기 나온 다음에 세상이 새로 생긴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라고 하는 세자는 완전히 에덴 동산하고는 완전히 딱 분리가 된 상태니까, 그 분리가 된 상태니까 진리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도를 닦고 어떤 학문을 하고 어떤 종교를 가져도 진리를 똑 부러지게 말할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진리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게 되거든요. 그러면 모두가 깨달을 수 있도록 쉽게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어렵죠. 쉽게 얘기한다는 게. 그래도 쉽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태초를 꼭 알아야 되기 때문에, 알면 왜 알아야 되냐 그러면은 한 바퀴가 돌아서 그 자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걸 알아야 거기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거기는 낙원이었으니까. 천지가 일치되는 낙원이었단 말이에요. 지금처럼 하늘은 몰라도 되고 땅만 알면 돼, 이런 시대가 아니고 하늘과 땅이 딱 일치된 시대. 그 시대가 지금 도래했거든요. 저 영감탱이가 뭐 지금 변화가 하나도 없는데 뭘 저렇게 지금 당장이 뭐가 된 것처럼 그렇게 말하냐고. 아니, 지금은 모르지요. 그렇지만은 나중에 지내놓고 보면은 아하, 그게 그거였구나, 이렇게 이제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태초를 꼭 알아야 지금 사는 세상보다 더 나은 좋은 곳으로, 낙원으로 복귀하는 거예요. 그걸 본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본향. 그래서 태초를 모르고는 돌아갈 수가 없는 거니까. 그래서 그것이 뭐냐 그러면은 소동산 이기라고 하는 것에 내가 강조를 엄청 한 거예요. 이거. 소동산. 이게 향할 소자거든요. 향할 소, 동산. 이 에덴 동산을 말하는 거예요. 동산 이기, 고향으로 돌아간다. 그러려면은 반드시 하늘과 땅이 일치되어야만이 그 주기가 되면은 일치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12,000년 주기, 이걸 12,000년 어디까지나 제 가상입니다. 12,000년 주기가 오면은 12시, 정시 12시처럼 딱 그렇게 딱 일치가 되는 거예요. 그 일치의 순간이 이미 지났어요. 그 출발 시간까지 내가 다 알아요. 1월 24일 0시입니다. 묘한 얘기 같으죠? 그런데 이건 반드시 알아야 될 일이에요. 왜 알아야 되냐 그러면은 10년, 20년, 50년, 100년이 지나면은 아, 그게 그거였구나. 그렇게 이제 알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알면서도 말 안 해놓으면은 그거는 협잡이에요. 협잡. 제가 협잡을 하는 거예요. 알면서도 말 안 하고 혼자 아는 척하고 있다가 사람들한테 하나도 안 알리고 저만 그냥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구원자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보다는 전체를, 인류 전체를 생각해야 되니까 우리나라만도 아니고 인류 전체를, 그게 구원자예요. 그러니까 인류 전체를 생각해가지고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너무도 저도 답답하지요. 아, 이런 얘기를 안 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시고 다 보여주시면서 그렇게 하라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하게 되거든요. 이건 사명자가 하는 일입니다, 이게. 그래서 한마디로 이것을 말하면은 태초를 모르면 틀린 것도 모른다. 지금 세상에 틀린지 안 틀린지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왜 그러냐 그러면 태초를 모르기 때문에 기준이 없단 말이에요. 기준을 모르니까 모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태초를 알아야만이, 아, 지금 세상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는 이렇게 고쳐야 되겠구나. 그런 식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진단을 잘함으로써 그 병을 치료할 수 있듯이 태초를 알아야만, 아, 뱀이 희적거리는 창세기 3장 이하, 뱀이 희적거리기 이전 그때로 돌아갔으니까, 역사가 그렇게 다시 시작되니까 한 바퀴 돌아서 한도를 맞은 거예요. 창조 이후에 한도를 맞아서 딱 새로 시작하는 것이니까, 그때는 이제 죄가 없었던 시절하고 똑같은 거죠. 그런 시대가 이제 왔으니까 시작을 그렇게 했으니까 이제 시작을 그때를 잘 알아야, 아, 지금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구나, 그럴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저를 알려주세요. 알려주신 말씀 중에 뭐가 있냐 그러면은, 받은 자 외에는 알 사람이 없더라 그랬어요. 받은 자 외에는 알 사람이 없더라. 어떻게 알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저도 옆에 사람이 그렇게 말한다면 웃긴다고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웃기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알고 보면은. 그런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태초를 꼭 알아야 여러분들이 자자손손 영세까지 죽어왔던 이 인류를 진짜로 진짜로 구원할 수 있는 길이 안 열리겠습니까? 그래서 태초를 모르면 틀린 것도 모르는 거예요. 제가 감히 태초를 다 안다고 말할 수 있고 하늘의 이치를 다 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태초를 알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아는 것이 아니고, 생각해 보세요. 한 번도 없었던 한자 옥편하고 성경 창세기하고 똑같은 하나였다. 그 얘기 제가 말씀드렸지요. 그렇게 엄청난 것을 발견하고 제가 무엇을 했겠어요? 반백년 동안을 무엇을 했겠어요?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면서 하나님한테 여쭈어서 묻고 모르는 것을 묻고, 하나님이 이제 완전히 나는 하나님 만난 사람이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태초를 확실히 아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안 듣는 것보다 듣는 것이 더 중요하고, 듣는 것보다 믿는 것이 더 중요하고, 아, 한 바퀴 돌아서 새로 시작했구나. 그걸 안다는 게 쉬운 일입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쉬운 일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날짜까지 시간까지 제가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또라이가 아니고서야 그런 말씀을 함부로 하겠습니까? 아, 돌아버리면 그럴 수도 있지요. 그러나 나는 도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태초에 있었던 일을 구체적으로 알아야 아, 지금 먹고 살기 바쁜데 뭘 그렇게는 생각하지 말라니까요. 먹고 살고 바쁜 것이 아니고 이거는 반드시 알아야 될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한 지금 전환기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세상 돌아가는 거 보십시오. 자연재해다 뭐다 뭐다 사람들 막 전쟁 일으키고 뭐 등등 하는 그 예언자들 나와서 하는 말들 그런 것을 감안하더라도 지금이 전환기이구나. 그 정도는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딱 한마디, 태초를 모르면 틀린 것도 모른다. 지금 세상에서 태초 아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상이 맞은 줄 아는 거예요. 그대로가 그냥 가는 줄 알았어. 그런데 태초는 그게 아니었거든요. 하늘과 땅이 딱 이렇게 일치가 된단 말이에요. 이게 공자 아시죠? 이게 공자. 이 공자는 우리 공장을 만든다고 해서 공장, 그 공장, 공자가 처음에 만들 때 그런 공자가 아니고 하늘과 일치됨으로써 모든 것이 생산이 된다. 그래서 공자 이게. 그래서 거기에는 이 빛이 모든 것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이 이자와 같은 자 이게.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천공, 개물 갖다가 만물이 그 하늘과 일치된 빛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빛이 아무것도 아닌 줄 알지요? 아이고, 빛은 환하게 비치는 것만 빛이 아니에요. 그 안에 생명이 있어요. 빛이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명이 어디서 나겠는가? 그래서 빛은 여러 가지로 해석되지만은 여기서는 이 빛 삼자입니다. 이게. 요 기양 있는 것도 하늘과 일치한다는 뜻이고, 요것도 똑같은 자인데 빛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빛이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이 없으니까 그것도 아시고 이 글자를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빛이 하늘과 땅 사이에 비침으로써 천공 개물이거든. 개물. 모든 형상이 나타나고 이자에 이자를 합치니까 여자가 되는 거예요. 여자가. 그 형상이 그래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천공, 이 하늘과 땅 사이에 그렇게 됨으로써 만물이 열린다 그 말이거든요. 만물이 생겨난다 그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화기와 같은 거예요. 화기. 화기라고 하는 것은 꽃이 피는 기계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람을 불어주거든요. 그러면 그 바람이 몇 번이나 불어줄까요? 꽃을 피게 하기 위해서.
24번, 그것을 24번 화신풍 그럽니다. 24번 화신풍. 돌아가면서 어떤 종류가 꽃이 피고 어떤 종류가 열매를 맺고 이렇게 해서 1년에 24번에 걸쳐서 바람을 불어줘요. 그래서 식물이 다 꽃을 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이 양이에요. 양. 그리고 꽃은, 식물은 음입니다. 그러니까 음양이 만나서 꽃을 피면은 꼭 그 꽃 수술이 곧 벌과 나비도 있지만은 그것만 가지고는 절대적으로 부족하거든요. 바람이 불어줘야지. 그래서 그 열매가 다 맺는 거거든요. 그것이 하늘의 쟁기질입니다. 그게 하늘의 농사라는 쟁기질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시대가 오는데 그 시대가 어디부터 오는 것이냐 그러면 천지정의, 거기서 하늘에 닿는 것이 천지정의예요. 그 천지정의가 어디냐 이번에는, 이번 주기에는 어디냐? 과거에 에덴 동산이 있었던 자리가 지금은 어디로 변했느냐? 한 바퀴 돌았다고 그러니까 동양으로 다시 왔단 말이에요. 서양에 있던 것이 서양에 지금까지 비춰왔던 그 빛이 동양으로 왔는데 동양 어느 나라 왔느냐? 특히 일본, 한국, 중국 이 삼국 중에서 어디서 왔을까요? 어디로 왔을까요? 대한민국 이번에는 그 별이, 그 빛이 비치는 데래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이거 태초학을 발표하도록 한 것은 그냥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뜻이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땅도 적고 사람도 얼마 되지 않고, 그러니까 큰 나라에서 그렇게 하면은 훨씬 좋을 텐데 더 빠르고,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큰 것보다는 작은 곳에 집중해서 쓰십니다. 작은 곳에. 그래서 항상 보면은 작은 곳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씨앗은 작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이 새 시대의 씨앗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씨앗을 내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 씨앗을 어떻게 보면 되냐 그러면은 한자로 말하면 이것이 씨앗이에요. 이거 씨앗인데 이자가 무슨 자냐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나오냐, 이자가 두 자가 똑같은데요. 아무 모자하고 사사사자하고 이 같은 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열매와 요건 씨앗이에요. 씨앗. 그래서 이게 같은 자거든요. 그리고 이것은 누가 냈느냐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에 모든 생명은 그래서 하나님 제자의 동자입니다. 하나님 제자는 이렇게 쓰죠. 이자하고 이자하고 동자예요. 그럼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씨앗이 나왔는데 나무에서는 단 열매가 열리고 풀에서는 또는 초식에서는 열매가 열린다며. 그러면 벼화자에다가 열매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니까 모든 생명은 하나님으로부터 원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길래 대관절, 그것도 이제 얘기가 될 거거든요. 여기까지만 131강을 마치겠습니다. 131강이요. 그리고 132강에 이어서 말씀드립니다.